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어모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신입 영아가 낯선 곳, 낯선 사람에게 익숙해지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그 이후로도 영아들은 울며 등원하고 어린이집 생활이 시간이 점점 늘어감에 따라 조금씩 울음의 강도는 낮아지겠지만 어린이집 생활 중 울음을 보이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겁니다. 또 지난 영상에서 제가 가르쳐드린 방법으로 울음이 멈추지 않는 영아도 있습니다. 교사에게 절대로 안기지 않으려고 하는 영아도 있고 교사가 손만 대도 자지러지게 우는 영아도 있을 겁니다. 또 안겨서 절대 내려오지 않으려고 하는 영아도 있고 계속 업어달라고 하는 영아도 있을 겁니다. 울며 손을 잡고 밖으로 나와달라고 애원하는 영아도 있을 겁니다. 이러한 영아들은 안고 교실을 둘러보는 것만으로는 울음을 그치지 않습니다. 또한 교실을 둘러보았다고 해서 울음을 그치는 것은 아니고 영아가 보육실 환경에 익숙해지는 것을 돕기 위해서 영아를 안고 보육실을 한 바퀴 돌며 상호작용해 주실 것을 제안해 드렸는데요. 영아가 스스로 놀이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아직 울음이 멈추지 않은 상황에서 영아가 놀잇감으로 놀이를 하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보육실에는 재원생 또 신입생이 함께 있으면서 재원생은 놀이를 하고 있고 신입생은 계속 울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되는데요. 이때 교사가 울고 있는 신입 원아에게 아무런 상호작용을 하지 않는다면 영아는 어린이집에 더욱더 불안함을 느끼고 어린이집에 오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어모쌤이 오늘도 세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놀이하지 않고 울기만 하는 영아. 영아가 우는 이유를 엄마가 보고 싶어서 집에 가고 싶어서 라고만 하면 그 영아의 울음은 멈춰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영아의 울음에 이유를 달아주는 것이 좋은 방법인데요. 영아가 울고 있을 때 어, 콧물이 나와서 코가 나와서 울었구나. 선생님이 휴지로 닦아줄게. 물이 먹고 싶었어? 어, 선생님이 물 줄게. 이런 식으로 영아의 울음에 다른 이유를 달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 영아의 울음이 멈추지는 않지만 이러한 과정에서 선생님이 한번 말하고 영아가 한번 말하고 영아가 울음으로 한번 대답하고 이런 상호작용이 이루어졌다라고 가정하면 우는 영아를 대하는 교사의 태도에 여유가 생기고 이것도 반복이 되다 보면 영아도 이 상황에 익숙해져서 울음을 멈추고 교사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안기거나 업혀서 내려오지 않으려고 하는 영아. 이러한 영아들의 경우에는 계속 안아주고 계속 업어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신입원아 적응 기간에는 영아의 요구 조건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되도록 영아가 원하는 만큼 계속 안아주고 계속 업어줘야 합니다. 언제까지 안아주고 언제까지 업어주는지에 대한 어려움을 이야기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영아가 원한다고 계속 안아주고 업어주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경우는 영아의 관심을 다른 곳에 돌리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영아를 안고 또는 업고 교사는 다른 영아들과 상호작용을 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이때 마음가짐은 내가 이렇게 놀이를 하고 있으면 다른 영아와 놀이하는 것을 보고 재미있어 보여서 내려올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 영아를 안은 채로 바닥에 앉아서 다른 영아들과 놀이하고 상호작용해줍니다. 업었을 경우에도 교사가 업힌 영아에게 계속 상호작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영아를 업고 다른 영아들과 상호작용하며 놀이를 하고 있으면 뒤에 업힌 영아가 고개를 좌우로 움직이며 어떤 놀이를 하는 것인지 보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어, 하늘이도 보고 싶구나 하면서 업은 영아를 앞으로 돌려 앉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더 놀이를 하다 보면 안겨 있었던 영아도 또 업혔다가 안긴 영아도 자기 스스로 바닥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시도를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 어모쌤은 영아가 스스로 교사 품에서 떠나 바닥으로 내려와 놀이하려고 시도할 때까지 충분히 안아주시고 충분히 업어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영아들은 울음이 멈췄더라도 금방 다시 울음을 보이고 부적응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처음부터 충분한 반응을 해주어 교사와 영아와의 관계를 돈독히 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밖에도 밖으로 나가자고 하는 영아, 그리고 입고 온 옷을 벗지 않겠다고 옷을 붙잡고 우는 영아, 여러 가지 유형의 불안한 마음을 표현하는 영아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신입원아 적응 기간에는 선생님들께서 영아들의 요구에 민감하게 반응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기간에는 기본적인 신뢰, 즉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여기서 놀고 있으면 엄마가 나를 반드시 데리러 오셔 라는 기본적인 신뢰를 바탕으로 어린이집은 재미있는 곳이야, 선생님은 좋은 분이야, 나는 안전해 라는 믿음을 주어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영아에게 교사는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아의 어린이집 생활을 도와주어야 합니다. 안아줄 수 없고 업어줄 수 없는 그러한 경우도 있죠. 그런 경우에는 교사는 다른 영아들과 놀이하고 상호작용하면서 울고 있는 신입 영아에게 계속 끊임없이 너에게 관심을 갖고 있어, 너를 지켜보고 있어 라는 표현을 해주어야 합니다. 교실 상황을 잘 알지 못하는 다른 사람이 그 모습을 보게 될 경우라도 아, 이 교사가 지금 신입 영아가 울고 있는데 관심을 기울이고 있구나, 그리고 영아에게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하고 있구나 라고 느낄 수 있도록 교사는 신입 영아의 울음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영아가 울고 있는데 교사가 영아의 울음을 모른 채 하며 방치하고 있는 것 같이 보이는 상황이 없도록 울고 있는 영아를 안아주지 못하고 업어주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교사는 영아와 눈을 마주치며 영아의 감정을 살펴주고 민감하게 반응하며 상호작용해 주어야 합니다. 저 어모쌤이 신입원아 적응 기간에 영아반에서 꼭 영아들과 하는 놀이가 있는데요. 영아들의 놀잇감 중 팽이처럼 돌릴 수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역할놀이 영역에 있는 냄비 뚜껑이라든가 쌓기놀이 영역에 있는 블럭 같은 경우에 레고 블럭, 또 다른 놀잇감 중 어떤 것이라도 바닥에 놓고 팽이처럼 돌렸을 때 빙글빙글 돌아가는 놀잇감이 있다면 이 기간에 마구마구 돌려주세요. 울던 영아가 잠시라도 멈춰서 돌아가는 놀잇감을 보거든요. 또 떨어져도 아프지 않은 것, 바닥에 떨어져도 깨지지 않고 위험하지 않은 것을 교사의 머리 위에 올리고 안녕하세요 하고 바닥에 떨어뜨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뚜껑 같은 것을 머리에 올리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예요. 영아들은 이러한 간단한 놀이, 단순한 놀이에 까르르 웃기도 하고 울던 영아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잠시 멈추기도 한답니다. 온 교실이 영아들의 울음소리로 정신없을 때 음악 소리를 크게 틀어서 영아들이 깜짝 잠시 멈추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노래는 영아들이 좋아하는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또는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이런 밝고 신나는 노래로 영아들이 함께 노래 부르고 율동도 따라해 볼 수 있도록 도와주면 좋겠죠? 참고로 악어떼 동요를 틀어줄 때는 바닥을 악어처럼 기어가 주세요. 악어가 되어서 바닥을 열심히 기어가 주세요. 하루 중 정해진 시간에 이렇게 노래를 틀어놓고 율동을 한다면 영아들의 머릿속에 그 시간도 반복 학습되어서 영아들의 어린이집 생활 적응을 돕게 될 것입니다. 성장하는 선생님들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